네, 안녕하십니까. 그 하미남티비 운영하는 하미남 심윤석입니다. 그 하미남은 그 하남에 미친 남자의 줄임말이고요. 오늘은 이제 하미남의 개똥 철학 한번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뭐 누구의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그 하남의, 하미남이 바라보는 어떤 철학이라든지 하미남의 생각을 그냥 전해드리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주제는 이제 대한민국 의전서열 십 위까지를 보면서 권력이라는 것이나 또는, 또는 이런 뭐 헌법을 만들면서 혹시 이런 생각을 한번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돼서 그냥 두서없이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전서열이라는 거는 그 이제 우리가 익숙한 거는 이제 당서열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이제 공산주의 국가, 특히 북한 같은 경우가 그 서열이 아주 엄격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서열이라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 중에 하나는 거죠. 그 공식석상에 나갔을 때 누가 가운데 앉느냐, 누가 상석에 앉느냐, 뭐 이런 것들을 정해주지 않는다면, 아, 내가 누구보다 위야, 누구보다 위야, 누구보다 위야, 뭐 이런 어떤 얘기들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대기업 같은 경우에도 그 계열사들 사장이 뭐 예를 들면은 쭉 있으면 그 계열사들 사장의 서열을 두지 않으면 전부 다 그 높은 서열 위에 앉으려고 하기 때문에요. 그런 어떤 의전 서열이나 이런 것들은 되게 대단히 중요한데, 이, 이 의전 서열이 정해져 있으면 이 서열에 따라서 진행을 하는 게 맞고, 그런 것들을 잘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대한민국 의전 서열 이제 열 명을 한번 십 위까지 한번 바라볼 건데요. 그러니까 일단, 일단 그 일 위는 뭐 당연히 예상하실 수가 있겠죠. 대통령. 대통령은 국가의 원수, 국가의 수반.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 국가 원수죠. 국가 원수는 대통령. 당연히 일 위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일 위여야 <laughs> 맞겠고요. 자, 그렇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어, 민주주의 국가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기고 가-, 하고 있는 원칙 중에 하나가 삼권 분립입니다. 권력이 한 사람 한쪽에 머-, 머무르게 되면은 독재로 갈 수 있고, 한쪽으로 가게 되면 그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세 개로 나누어서 세 개의 권력으로 분리를 해서 삼권으로 분리를 해서 서로 견제하고 균형하고 협조하도록 만든다라는 게 이제 삼권 분립의 기본 정신입니다.
그럼 삼권이 뭐냐? 삼권이 뭐냐? 어, 대통령은 대통령은 행정부의 수관을, 그 국가 원수이면서 행정부의 수반입니다. 행정부의 수반은 일을 하는 기관이죠. 법에 따라, 법에 따라 그 대학, 어, 국가의 모든 일들을 수행하는 것을 행정부라고 합니다. 그럼 대통령은 국가 원수이면서 행정부의 수반이기 때문에 이제 일 위가 된다라고 보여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대통령이 행정부의 수장을 하는데, 하는데 본인이 어떤 직접 하느냐 라기보다 이제 보좌하는 역할 같은 개념의 국무총리가 있습니다. 국무회의를 주관하면서 국정의 모든 일을 하는 국무총리가 있게 되는데요. 행정부의 국무총리, 그 다음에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입법부라고 표현을 하죠. 이제 국회인데 국회를 대표하는 국회의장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 사법부가 있습니다. 사법부. 사법부는 이제 판단을 하는 사람들인 거죠. 재판을 해서 하나 이렇게 됐을 때, 아, 이거는 이게 맞다. 이거는 맞다. 이거는 맞다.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하시는 분들이 사법부라 그래가지고 이제 판사들이 이런 일을 하게 되는데요. 어, 우리나라는 그 사법제도 중에 뭐 삼심제도 그래서 뭐 법원, 뭐 고등법원, 뭐 대법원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가장 권위 있는 기관은 사법부에서는 대법원장이다 라는 게 이제 일반적인 이야기입니다. 대법원. 하지만 거기에 그 걸만 그 비견되는 조건으로 헌법재판소장이라고 있습니다. 국가의 가장 그 긴 근간이 되는 헌법을 가지고 기본으로 해서 헌법에 위배되느냐 안 하느냐라는 것들을 판단하는 헌법재판소가 있는 것이죠. 누가 우위냐? 대법원과 헌법소장, 헌법소장에 누가 우위냐? 이것도 좀 웃기는 게 되겠죠. 그러면 자, 일 위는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럼 이 위는 누구였을까? 이 위는 누구였을까? 이 위는 국회의장입니다. 자, 즉 국가원수를 제외하고 나면 법을 만드는 기관인 사법부의, 아니, 아니, 다시죠. 입법부의 대한민국 국회의원 삼백 명의 대표인 국회의장이 의전서열 이 위입니다.
자, 그러면 국회의장은 다수당을 선, 다수당이죠. 다수당에서 선출한, 선출해, 그 추천한 분이 선거를 통해서 대충 통상되는 게 원칙인 거죠. 이 위는 국회의장. 그 재미있는 건, 재미있는 건 국회의장은 선출이 되면 당적을 내려놓게끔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무슨 말씀이냐면, 어, 국회는, 국회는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것이지 자기네 소속 정당을 대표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해서 관행상, 관행상 국회의장은 선출이 되면 그 당적을 탈당을 해서 나는 이 당도 아니고 이 당도 아니고 당과 정파를 떠나서 중립의 의미의 의미로 당적을 탈퇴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원적이라고 그러고 본적은 있지만 현주소는 당적이 없는 것인 거죠. 합리적인 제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듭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또 좀 약간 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지겠죠. 대통령은 어떻게 당적이 있죠? 있나요? 있죠, 당연히. 당적이 있죠. 지금 현재 우리 대통령도 당적이 있으시고. 그래서 여와 야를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대통령이 소속되어 있는 정당을 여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여야 뭐 이런 표현이 있겠죠. 대통령이 속해 있는 정당의 정당이 여당. 왜냐하면 정부 여당 그래가지고 그 일을 진행하는 쪽이 야당은 반대편에 있는 그 견제의 기능이다. 뭐 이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여태까지 우리나라의 경험으로 바라봤을 때 그 대통령 임기 말이 되면 임기 말이 되면 상황에 따라서 탈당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당적을 놓는, 내려놓는 거죠. 자, 여기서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될 거 있습니다. 있습니다. 국회의장은 당적을 버려야 하는데 대통령은 꼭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라는 거죠. 여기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그 선거를 할 때는 당적이 있어야 됩니다. 여, 뭐, 여와 야의 뭐 여러 가지의 당적을 가지고 당선이 되면 대통령은, 대통령은 자기가 정당한 대표의, 정당한 당의 대표입니까? 아니면 전 국민의 대표입니까?
두 번째, 국회의원은 어차피, 아, 국회의장은 어차피 국회의원입니다. 당적을 가지고 있고 그걸로 인해서 당선이 되신 분들이죠. 그럼 당적을 가지고 있, 있으면, 당적을 가지고 있으면 그 당을 대표하는 사람은 당 대표가 따로 있죠. 국회의장은 여당, 자기 소속당의 국회의장입니까? 아니면 소속하지 않은 당의 국회의장입니까? 전체 국회의원의 대표인 것이지 여당이나 야당의 대표는 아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그, 같은 잣대를 대통령한테도 요구해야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봐야 됩니다. 예를 들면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대통령 선서를 할 때 당적을 내려놓게 하는 거죠. 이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일 위는 대통령, 이 위는 국회의장. 그러면 입법부, 입법부 말고, 입법부 말고 그 다음 삼 위는 누구냐? 삼 위. 그러니까 결과를 말씀드리면 사법부입니다. 사법부. 사법부인데 사법부는 대법원장과 헌법재판소장이 있는데, 어, 여태까지 대법원장이 우위에 섰다고 합니다. 그냥 그렇게, 그렇게 저도 정확한 내용은 모르지만 섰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헌법재판소장과 양계, 양, 양구, 그 동일한 직급으로 보게 되는데, 동일한 직급으로 보게 되는데, 의전 서열은 대법원장이 삼 위, 헌법재판소장이 사 위. 하지만 삼 위나 사 위는 거기서 거기다. 사법부를 대표하는 것은 대법원장이 아니고 대법원장과 헌법소장이 공통으로 대표한다. 하지만, 하지만 대법원장이 삼 위이고 헌법재판소장이 사 위이다. 자, 그리고 이제 사법부, 입법, 아니, 입법부, 사법부가 지났다. 그럼 나머지는, 나머지는 당연히, 당연히 국무총리가 되겠죠. 행정부 수반. 행정부를 실제로 집행을 하는 건 대통령이지만, 일이지만, 대통령을 보좌해서 그 역할을 수행하는 국무총리는 입법, 사법을 거쳐서 국무총리가 오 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요런 부분들을 이제 보통 이제 삼부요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좀 많이 하죠. 삼부요인, 뭐 대통령, 국회의장, 대법원장, 헌법소장, 뭐 이런 정도 좀 삼부요인이라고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가 뭐 있는데, 대통령을 국가원수로 친다 그러면 국무총리까지가 어떻게 보면 그 삼권 분립의 권력 삼권 분립에 따른 수장들인 거죠.
자, 그러면 그 육 위는 어떨까? 이거 참 진짜 궁금한 내용이긴 합니다. 육 위가 과연 누굴까? 육 위가 과연 누굴까? 뭐 예를 들면 장관도 있을 수가 있을 거고요. 장관도 있을 거고, 뭐 그 다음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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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게 있을까? 감사원도 있을 수 있고요. 뭐 감사원도 있을 수 있고, 뭐, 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뭐 사법부에서도 있을 수 있고, 뭐 하는데 특이한 사항 중에 하나는 육 위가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더라고요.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육 위입니다. 삼부여인 사법부, 입법부를 제외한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선거다 이거죠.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있는 모든 선거들을 관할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육 위인 거죠. 육 위인 거죠. 다음 칠 위. 칠 위가, 칠 위, 칠 위가 이제 다시 입법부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다 법을 만드는 게 서열이 되게 높네요. 입법부가 돌아갑니다. 자, 근데, 근데 그 대표, 당 대표들이 이제 칠 위하고 팔 위가 되는데, 어, 이게 다수당이 위일까요? 아니면은 그 대통령과 같은 당이 위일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여당이냐, 야당이냐. 써있기는 이렇게 써있, 어떤 저는 다수당의 대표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닌 거, 아니고요. 칠 위는 여당 대표라고 되어 있습니다. 팔 위는 야당 대표. 그러면 야당 대표는 또 뭐 어떻게 되느냐? 뭐 의석수에 따라서 야당이지만 대표가 여러 명 있으면은 뭐, 뭐 원내 교섭단체 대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또 따져야 되겠죠. 의석수나 이런 거 따져야 되지만 여당 대표, 야당 대표입니다. 즉, 즉 대통령 선출 당시, 대통령 선출 당시 속해 있었던 대통령이 속해 있었던 정당의 대표가, 정당의 대표가 칠 위. 암만 다수당을 가지고 있더라도, 가지고 있더라도 지금처럼 백칠십오 석을 가지고 있거나 이런 의석을 가지고 있어도 야당 대표가 팔 위. 이것도 좀 애매하죠. 애매하죠. 백팔 석을 가지고 있는 정당과 백칠십오 명을 가지고 있는 정당의 대표인데 대통령 선출 시 당적이 같다고 해서 여당 대표가 서열이 위다. 이것도 좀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 아닐까요?
생각해 봐야 될 문제지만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는 것들이 규칙이고 룰이라면 정해져야 그대로 가야 되겠죠. 그리고 거기에 따른 이걸 정할 때 철학이 들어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정을 운영하는, 국정을 운영하는 그 여당 쪽, 대통령을 보유하고 있는 쪽이 정말 힘이 더 있다 이렇게 보여서 여당 대표, 야당 대표 이렇게 되고요. 구 위가 국회 부의장입니다. 국회의장과 국회 부의장이겠죠. 다시 이제 사부, 입법부로 돌아오게 되고 그의 그 이후에 감사원장. 감사원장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 쪽이죠. 정부부처 이런 것, 어떤 정부 기관들을 감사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서열이 되게 높아서 십 위. 자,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좀 알아보게 됐는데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 생각할 포인트가 좀 몇 가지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되게, 제가 기, 얘기 길어졌는데요. 길어진 김에 그냥 몇 가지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첫째, 대통령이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첫째, 대통령이 당선이 됐을 때 당적을 유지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국회의장도 당적을 내려놓는데 대통령은 꼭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뭐 그렇죠. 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이 우리나라의 어떤 기본적인 생각은, 기본적인 생각은 국가 원수를 제외하면, 국가, 그러니까 행정부가, 국가 원수가 행정부니까 애매하긴 하지만 법을 만드는 쪽이, 법을 만드는 쪽이 법을 집행하는 쪽보다 그래도 이렇게 서열이 위쪽으로 생각할 수 있는 쪽이 많다. 쉽게 얘기하면, 쉽게 얘기를 하면 국회의장이 대법원장 또는 헌법재판소장보다 요만큼 깻잎 한 장이라도 더 높은, 높다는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국무총리는, 국무총리는 행-, 실제적으로 행정부 아니면 대단한 일을 하는 거고, 하지만 위에 대통령이 계시기 때문에, 위에 대통령이 계시, 계시기 때문에, 계시기 때문에 국무총리는 오 위가 되겠죠. 뭐, 뭐 예를 들면 의회 그, 어, 민주주의, 아니, 뭐 이 얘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여당이냐 야당이냐 이런 것들, 대통령이 소속되어 있는 정당이냐 아니냐는 되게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야당이 아무리 숫자가 많더라도 야당의 대표는, 야당의 대표는 야당의 대표일 뿐이기 때문에, 뿐이기 때문에 국회를 대표하는, 국회를 대표하는 국회의장, 자당 소속은 자당 소속으로 나가게 되겠죠. 나가더라도 아니고요. 여당 대표보다도 한 끝발, 깻잎 한 장이지만 끝발이 늦-, 낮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재미있는 건 재미있는 건 이제 여당 대표인 거죠. 여당 대표. 여당 대표가 칠 위인데요. 여당 대표라 그러면 이제 집권당의 대표, 대통령에 속해 포함되어 있는 집권당의 대표가, 집권당의 대표는 거기에 당원인, 당원인 대통령보다는 서열이 낮게, <laughs> 그것도 좀 그렇죠. 낮고. 그리고 이제 좀 궁금해지는 것들은 이제 다음번에는 한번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장관들은, 장관 국무총리 이런 분들은 당적을 가지고 있나? 제가 보기엔 행정부의 수반으로서 당적을 가지고 있는 건 그렇게 적절해 보이지는 않는데, 어? 한번 따져봐야 되지 않나? 당적 한번 제가 한번 그 다음번에는 한번 따져보도록 할게 해서 알려드려 볼까 생각을 합니다. 당적, 당에 소속이 되어 있는 것과 아닌 것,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을 좀 한번쯤 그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대한민국 의전서열은, 의전서열 십 위까지는 어, 국가를 대표하는 국가원수 대통령이 일 위, 입법부의 수장 국회의장이 이 위, 삼 위 대법원장, 사 위 헌법소장, 사법부를 대표하는 곳은 대법원장과 헌법소장이 양, 양 기관의 양, 양쪽에 동일하게 적용을 받고 있지만, 공동이라고 보지만, 그래도 대법원장이 삼 위, 헌법소장이 사 위다. 오 위는 행정부의 수반, 대통령을 보좌하는 행정부의 수장 국무총리가 오 위. 그 이런 삼 부 요인 외에 가장 높은 수장은 선거를 관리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장, 칠 위 야당 대표, 아니 아니 다시 다시요. 칠 위 여당 대표, 팔 위 야당 대표. 야당 대표가 몇 명 있으면 또 뭐 그렇게 들어가겠죠. 그거는 제외하고, 구 위 국회 부의장, 십 위 감사원장, 요렇게 대한민국 의전서열 십 위는 정해져 있습니다. 자, 오늘 그, 그 하미남이 그 대한민국 의전서열에 대해서 뭐 개똥 철학인지 뭔지는 모르지만 뭐 나름대로 그냥 알려드리고 이야기도 한번 진행해 드려봤습니다. 이상 오늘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시간이 긴데 다 보시는 분이 있다면, 어, 이, 이 제가 지금 말씀까지 다 보시는 분이 있다면 행운이 깃들 것이다. 오늘 아주 좋은 일이 있을 것이고 앞으로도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전해드리면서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